자, 요게 옻순이네요. 옻순. 특징이 요거, 요 색깔이가 특징인 것 같아요. 자, 이제 옻나무를 딱 보니까 정확히 알 수 있네요. 요 색깔이가 가죽나무나 이런 거하고 좀 틀리네, 그죠? 나무를 보면은 요 표피 부분이 어디 갔어? 회색깔 좀 나면서 요 꺼끌꺼끌한 흰 점 같은 게 보이나요? 어, 초점이 안 맞네. 이거를 순이 피기 전에는 참 구별하기 어렵네요. 근데 요 색깔이가 자주 보고 이제 현장에 와서 직접 보니까 이제 알 수 있겠네요. 아직 산에 있는데 누가 이걸 안 따갔네요. 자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, 어, 여기도 있고. 저도 딸 마음이 별로 없네요. 자, 눈으로만 즐기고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옻순 좋아하는 분들은 엄청 좋아합니다. 이제 옷에 대해서 들은 담화인데, 이게 옷 만진 사람이 남의 이런 목덜미만 잡아도 이게 타요. 옷을 가지고 시커멓게 막 살가죽이 막 벗겨질 정도로 타고, 또 웃긴 얘기로 하나 들어보면, 이거를 먹고서 이게 얼마나 독하냐면, 이 옷을 먹은 사람하고 사랑행위를 하면 그 상대방에까지 옷이 전달된다네요. 그러니까 옷 먹은 사람들은 삼가해 주십시오. <laughs> 예. 진짜입니다. 이거 실화예요. 저는 몰랐는데 그 얘기 듣고 나니까 어휴, 이게 옷, 옷 안 탄다고 상대방 옷 탄 사람하고 사랑할 때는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 꼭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눈이 즐겁네요. 자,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찍고.